여러분 잘 지내셨죠? 오늘 벌써 16일째입니다. 세 번째 부활주일을 지난 월요일입니다. 우리가 계속 부활하신 후 예수님의 행적들을 좀 살피면서 오순절 강림 그날까지 우리가 좀 살펴갈 텐데요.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예수님께서 갈릴리 그 어느 산에서 제자들과 함께 만났는데 그때 이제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다. 그 의심한다는 것 자체가 예수의 부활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을 믿을 수 없었다. 이런 의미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. 그때 주님께서 주신 게 지상명령이에요. 나는 너희를 믿고 있다. 이런 얘기죠. 근데 이 지상명령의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를 삼아라는 그 말이 본동사고 명령형으로 쓰여졌습니다. 나머지 단어들은 전부 수식하고 있는 분사들인데 가서 세례를 베풀고 또 가르쳐, 이게 전부 분사형으로 쓰여졌습니다. 제자를 삼아에 초점을 맞춰져 있는 거죠. 즉 세 가지 행위를 통해서 제자 삼는 사역이 완성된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러면 세 가지 사역이 가서라는 것은 어떤 장벽을 넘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에게로 간다는 뜻이고, 또 세례를 주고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고백이 이루어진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세례거든요. 바로 그와 같은 기초적 훈련 부분을 말하는 것이고, 마지막으로 이제 가르쳐는 지키게라는 또 투부정사가 붙어 있어요. 그러니까 지킬 수 있도록 가르쳐라 이런 뜻인데, 요즘 우리가 말하는 제자 훈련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. 뭐가 문제냐면 과연 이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. 지금 제자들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것처럼 그들은 그들 자신을 믿을 수 없을 만큼 흔들리고 있는 존재, 본인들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과연 가능할까? 세례를 베풀고 또 가르쳐서 제자를 삼는 것은 예상외로 쉬울 수 있습니다. 일단 마음이 열리고 준비된 사람들을 회심한 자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훈련시키는 것은 오히려 쉬울 텐데, 문제는 뭐냐면 가는 게 문제예요. 믿지 않는 자, 불신자, 심지어 매우 적대적 세력들이 있잖아요. 제가 전도를 우리 지체들과 함께 나아갈 때, 전도할 때 가장 힘든 게 뭐냐면 가서 만난 다음에 나중에 복음을 얘기하고 이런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처음 만나는 게 어려워요. 제가 어느 한 훈련팀들을 시켜서 이제 가가호 방문한 지금부터 거의 20년이 됐네요. 어느 집에 초인종을 눌렀어요. 단독주택인데. 누구세요? 아니, 저기 어느 교회에서 온 아무개입니다. 잠깐만 기다리래요. 그래서 참 복음에 대해서 굉장히 열려있는 분인가 보다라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물 한 바가지를 부은 거예요. 밖에서, 안에서. 그 집사님이 그 물 한 바가지를 받은 다음에 다시는 전도 안 나가겠다. 나는 기도만 하겠다. 뭐 이런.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닌데. 그러니까 가는 게 힘들더라고. 자, 그래서 주님이 그것조차 아셨다고 보여지는데, 가서라고 하는 그 동사, 분사는 세례를 베풀고와 가르쳐와는 다르게 쓰여졌어요. 둘 다 분사긴 분사인데 세례를 베풀고와 가르쳐에는 그냥 능동태로 쓰여졌는데 가서에게는 수동태 deponent로 쓰여졌어요. 굉장히 재미있죠. 이렇게 세밀해요. Deponent라는 것은 중간태 성격을 갖고 있다는 뜻이고, 그 말은 가게 하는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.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갈 수 있게 된다는 그런 뜻이죠. 지금은 두렵고 떨리고 내가 어떻게 가서 복음을 전해 이렇게 할지는 모르지만 갈 수 있는 마음이 생긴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러면 이 갈 수 있는 마음을 생기게 하는 분이 누구겠어요? 당연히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죠. 그러니까 주님께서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. 성령께서 너희들에게 힘을 주시고 갈 수 있는 용기도 주실 것이다. 참 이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여러분 훈련 잘 받으셔야 되고요. 주님을 향한 열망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요. 하나님 나에게도 그런 새로운 힘과 능력을 달라고 끊임없이 추구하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힘을 갖게 되는 것은 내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 귀한 수도적 삶의 노력을 멈추지 않고 걸어가시기를 그렇게 기도합니다.